가장 문제가 되는 소나타 디엔팔, 소나타 케이파이브, 디엘쓰리, 스포티지, 엔큐파이브, 엘피지. 요즘은 드레인 볼트가, 드레인 볼트 자체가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 뉴턴 미터면 이게 그냥 손가락 두 개로 가지고 살짝 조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가다 토크를 조이면 이게 부러집니다. 이게 이 나사산 이게 부러지기 때문에 이 예전에는 토크렌치 쓰지 않고 감으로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디지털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 실제적으로 이 기름이 새가지고 문제가 된 차들도 많거든요. 저도 이거 드레인 볼트하고 이거 원 휠타를 좋아, 좋아서 두 번을 바꿔봤습니다. 토크렌치, 기계식 토크렌치를 써봤는데 이게 가다 토크가 돼가지고 기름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조금 토크렌치 자체를 이백오십 킬로그램로 조이는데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로 조이니까 오히려 약하게 조이니까 기름이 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디지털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이거 조이는 것도 감으로 아무리 조인다 해도 이 기계만큼 못한 것 같아요. 요거 바킹도 지금 보면 저 휠타 업체에서 여기 보면 우리가 끼우기 쉽게 요걸 끼우기 쉽게 요렇게 이렇게 토끼 귀가 나와 있어요. 여기 꼭다리. 근데 휠타 업체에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약간 이렇게 접쳐서 기름이 많이 샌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가위로 잘라 가지고 이 토끼 귀 부분을 가위로 자르고 그냥 넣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잘라서 그냥 요 넣을 때만 넣고 넣기 전에 이걸 자르고 요걸 위쪽으로 해가지고 조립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 새는 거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것 때문에 어, 셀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제가 잘라 가지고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잘라가 넣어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사 뉴턴 미터니까 요거를 지켜서 옛날에 제가 영상 올린 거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많이 좋아가지고 그 부러지는 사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사 뉴턴 메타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디지털 토크렌치 요런 거나 아니면은 그냥 라쳇식으로 된 게 있거든요. 그거를 쓰시면 더 편하고, 지금 싸서 지금 이거 샀는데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일반, 어, 라쳇 핸들로 된 토크렌치로 하나 구매를 해놨습니다. 이걸 사용하는데 불편해도 이거를 써서 이런 그 작은 수치 조일 때는 이런 디지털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크렌치, 어, 사용법 십을 맞춰 봅시다. 자, 십 뉴턴 미터, 십 뉴턴 미터 됐죠. 여기서 피씨를 꾹 누르면 이렇게 제로로 바뀌어요. 제로로 바뀌면 이 세팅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아무거나 플러스를 누르면 십이라고 바뀌어 있죠. 이게 내가 이거를 십 뉴턴 미터를 선택한 겁니다. 여기서 피씨를 누르면, 누르면 제로로 바뀌죠. 제로로 바뀌고 나서 이걸 측정을 하면 돼요. 이래갖고 요거를 끼워서 이게 이걸 쳐다보면서 B 할 때 그때가 십 보면서 십까지 들어갔죠. 그때 멈추면 됩니다. 어, 디엔팔, 소나타 디엔팔 같은 경우에 오일 필터가 사 뉴턴 미터를 조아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 뉴턴 미터 조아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사로 바꿔야 돼요.
자, M 눌리고, 음, 넘어가면 이제 이러면 하나씩. 자, 사 뉴턴미터 됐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를 눌러요. 자, 영으로 바뀌었죠. 영으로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자, 제로로 바뀌었죠. 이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 뉴턴미터를 조아보겠습니다. 됐죠? 다시 하려면 요거를 피씨를 다시 눌러야 돼요. 제로를 한 다음에 바로 소리 나죠. 사로 바뀌죠. 이거는 토크가 약하기 때문에 그냥 살짝 조이면 바로 됩니다. 이거 한 번 더 하고 싶으면 유에스를 누르면 돼요. 바로 불 들어오면서 바로 사로 바뀌어요. 여러분도 오일 휠타 장착 후 볼트 조일 때 디지털 토크렌치를 사용하시고, 특정 차량은 엔진오일 붓고 시동 후 오일 휠타 조임부에 엔진 오일이 누유되는지 확인하고 차량을 출고합시다. 소나타 디엔팔인데 이게 지금 카포스 제품이 카포스 제품이 있고요. 이거는 현대모비스에서 나온 순정 부품이거든요. 근데 순정 부품 이게 조이는 거는 사 뉴턴미터로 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육각, 육각 내지 볼트로 복살로 조이죠. 이렇게 이렇게 조이는데 이게 자꾸 사고가 많이 나니까 국신힐타에서 카포스에서 나온 제품은 이 개선을 했습니다. 일자 드라이브로 조이게끔. 아무래도 일자 드라이브를 조이면은 조이는 게 이런 드라이브로 조이면 세게 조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 나사산이 볼트가 부러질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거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순정 같은 경우는 팔 밀리미터 복스알로 토크렌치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일자 드라이브로 그냥 조이고 마무리 되게끔 해놨습니다. 가다조크, 가다토크 조여 가지고 파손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자 드라이브로 바꿨습니다. 참고로 하십시오.